한글을 한글답게, 한국어를 한국어답게, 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한글 도우미 금해랑입니다.
오늘은 유아 조기 한글 교육을 둘러싼 오해와 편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큰아이는 이십 개월에 한글을 뗐어요. 그때 제가 특별하게 한글 공부를 가르친 거는 아니에요. 음, 그냥 집에 있는 사물에다가 뭐 냉장고, 바구니, 텔레비전 이런 거 글자를 써서 이렇게 붙여놨고 아주 글밥이 적은 그림책을 반복해서 읽어주는 수준이었어요. 어, 한글을 너무 일찍 깨치면 아이의 창의력이 없어진다. 그림책을 보면 아이가 글자만 읽느라고 이 그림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 이 글자의 세계에 갇혀버리기 때문에 아이의 창의력이 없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과연 그럴까요? 저희 큰아이나 둘째 아이는 한글을 굉장히 일찍 깨친 편인데 창의력이 너무 끌어넘쳐서 탈이거든요. 좀 그러니까 주어진 대로 안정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면 좋겠는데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고 싶은 그런 어떤 창의력이 끌어, 끌어넘쳐서 굉장히 도전적인 인생을 살려고 해요. 한글을 일찍 깨친다고 창의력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잠깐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는 저희 둘째 아이가 초등학교 때 그렸던 그림이에요. 메이플 스토리 로봇 대전하면서 자기 스스로 이렇게 만화를 그린 거죠. 글자를 일찍 깨치면 창의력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음, 관찰력이 좋아져요. 글자를 읽으니까 그 글자의 의미를 다 알게 되잖아요. 큰아이는 아주 어릴 때 그림을 그릴 때도 굉장히 세밀하게 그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부품이라던가 그리고 여기 뭐 행선지, 뭐 차 번호 이런 거를 다 그렸거든요. 그 찰리와 초콜릿 공장을 직접 이렇게 만화로 그린 거지요. 책을 읽으면은 그거와 비슷한 <laughs> 이야기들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지요. 음, 저는 이 창의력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얼마나 그 기발하고 정말 독창적인 그런 아이디어로 뭔가를 만들어내서 사람들이 끊임없이 올리잖아요. 이게 뭐 글자 깨친다고 인간의 창의력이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이가 아, 글자에 관심이 있다면 저는 일찍 글자를 깨치는 거에 대해서 굳이 반대하지는 않아요. 우리 아이가 이 글자에 관심이 있고 이거를 좀 빨리 받아들이는 아이인지 좀 궁금하다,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 글자 보일 때마다 그냥 이렇게 읽어주세요. 그리고 그림책도 글밥에 적은 그림책을 반복해서 읽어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아주 이른 나이에 한글을 읽게 될 수도 있어요. 적용을 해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이가 한글을 읽는다 뭐 그러면은 그거를 굳이 막 못 읽게 뜯어 말릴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음과 모음의 음가가 있고 이거를 그 조합해서 음절 단위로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암기력만 좋은 아이들보다는 암기력 플러스 일단 몇 개의 글자를 먼저 좀 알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요 글자를 분해해서 이 자음과 모음의 음가를 알아내고 이거를 다시 또 조합하는 이런 능력은 어떤 공간지각력, 뭐 논리력, 추리력, 오히려 이런 쪽에 또 힘이 필요한 거죠. 첫애보다 암기력이 훨씬 좋은 둘째보다 첫애가 훨씬 한글을 빨리 깨친 것은 이 공간지각력의 영역이 이 아이가 굉장히 발달한 아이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우리 아이만의 특징인지 아니면 다른 아이들도 그런지 궁금하니까 우리 아이가 뭐 두 살, 세 살, 네 살 이런 나이에 한글을 깨쳤다. 그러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떤 방식으로 한글을 가르쳤고 우리 아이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려주시면 아, 그런 이야기들을 또 종합해서 어떤 저의 가설, 아, 한글을 일찍 깨치는 아이들의 특징은 암기력 플러스 공간, 공간 지각력이 좀 뛰어난 아이다가 맞는지 아니면은 또 다른 그런 다른 케이스가 있는지 좀 궁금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음, 저는 언어라는 게 굉장한 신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신문화 중에서 언어만큼 신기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또 한국어와 한글의 관계를 또 알면 알수록 이게 참 신기하고 오묘하거든요. 한글을 배울 때도 단순히 자모 음가를 외우면서 배우는 게 아니고 이 한글에 담긴 한국어 소리와 음, 어떤 의미를 알면서 글자를 배우면 나중에 외국어를 배울 때 좀 비교하면서 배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언어에 노출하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이에게 스트레스만 되지 않는다면. 근데 아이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당연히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그거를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받아들인다면 어린 나이에 언어에 많이 노출을 해주는 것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기 한글 교육이 아이의 창의력을 망치고 음, 아이의 어떤 그 문해 능력을 나중에 망치는 그런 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게 만약에 우리 아이에게 맞다면 일찍 한글을 읽게 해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그게 우리 아이와 맞지 않다면 정말 정말 그거는 해서는 안 되고 이 칠 세가 됐을 때 한글 빅뱅 한 권이면 정말 한 달이면 한글 깨칠 수 있거든요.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고 그동안에 책을 많이 읽혀주시는 것이 훨씬 더 글자 공부하는 것보다 아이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글과 한국어를 새로운 관점으로 만나요. 구독해랑 요.